단백질 하면 보통 닭가슴살을 떠올리잖아요. 하지만 40대 이후부터는 근육이 해마다 1%씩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을 더 충분하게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닭가슴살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황태입니다. 황태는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거의 빠져 100g당 단백질이 약 80g이나 들어있어요. 닭가슴살의 약 3배가 넘는 수치입니다. 근육 유지나 회복이 필요할 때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고단백 식품이에요. 두 번째는 렌틸콩입니다. 건조 상태 기준으로 100g당 단백질이 약 25g 정도로 닭가슴살보다 더 높은 편이에요. 식물성 단백질이라 속이 편안하고 밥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멸치입니다. 멸치는 100g당 단백질이 약 40에서 50g으로 일반적인 자연식품 중에서도 단백질 함량이 높은 편이에요. 볶음, 조림, 국물 등 일상 반찬으로도 자주 먹을 수 있어 수월하게 챙기기 좋은 고단백 식품입니다.